절기 입춘이 지났지만 다시 한겨울로 돌아갔습니다. 내일 아침엔 기온이 더 떨어지겠는데요. 중서부에 이어서 그 밖에 중부와 전북, 경북 지역으로 한파주의보가 확대되겠고요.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에는 한파 경보로 강화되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십이 도, 모레는 영하 십삼 도까지 떨어져 한파가 절정에 달하겠고요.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영하 이십 도까지 곤두박질치겠습니다. 추위는 월요일 아침까지 지속되겠습니다. 주말 사이 호남과 제주엔 많은 눈이 내리겠는데요. 호남 서해안 지역에 십 센티미터 이상, 제주 산지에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폭설이 쏟아지겠고요. 일부 동해안 지역에도 눈이 조금 내리겠지만 양이 적어서 대기의 건조함은 계속되겠습니다. 내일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대기질은 대체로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영하 십이 도, 광주 영하 육 도까지 떨어지겠고요. 한낮에도 서울의 기온이 영하 사 도, 청주 영하 삼 도 안팎에 머물며 종일 영하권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다음 주엔 기온이 오르겠지만 화요일과 수요일 사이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